개발 예산 복구하라 등의 고성을 지른 한 졸업생이 대통령 경호처 직원들에 의해서 퇴장 조치됐습니다. 이 졸업생은 녹색정의당 대전시당 대변인으로 밝혀졌는데 연구개발 예산 복원하라 등의 고성을 지르자 경호처 직원들이 퇴장 조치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법과 규정, 경호 원칙에 따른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밝혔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언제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의 손을 굳게 잡겠습니다.
축사 중 객석에서 큰 소리가 들립니다.
저와 정부가 힘껏 지원하겠습니다.
학위복 차림의 한 남성이 부자 감세 중단하고 R&D 예산을 복원하라고 쓴 플래카드. 지난달 18일엔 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윤 대통령 참석.